안녕하세요. 오늘은 책 힐링 매트릭스 중에서 자유의 여신 마스터 리버티의 구술문 일부를 읽어보겠습니다. 마스터 리버티에 의하면 우리의 자유롭지 못한 그 부분으로 인해 풍요 대신 결핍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때문에 자신의 창조성을 자유롭게 하는 것이 우리 자아에게 얼마나 큰 해방을 가져오는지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분리에 기반을 둔 기준을 받아들이고 이에 맞춰 영적인 빛을 표현한다면 빛을 표현하는 여러분 존재 안에 즉각 긴장이 생겨납니다. 여러분이 천진무구한 상태를 유지하며 자신의 빛을 계속 표현함으로써 그 긴장을 피할 수는 있겠지만 이는 지구 행성에 갓 온 사람들이 바로 통과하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관문입니다. 지구에서 상승한 우리를 포함해서 이곳에 왔던 대다수의 사람들이 타락한 기준의 먹잇감으로 떨어져 버렸었습니다. 이에 따라 사람들은 타락한 기준에 대한 대응 행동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대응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즉, 복종하느냐 혹은 반항하느냐입니다. 여러분은 순응할 수도 있고 순응하기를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로 인해 어떻게 마음의 틀을 가지게 되었는지 보이나요? 신성한 천진무구함을 지닌 존재는 마치 놀이를 하고 있는 어린아이와도 같습니다. 그런 존재들은 자신의 빛을 창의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조성에는 정해진 기준이 없습니다. 만일 창조적인 표현이 특정한 하나의 기준에 따라 평가된다면 여러분은 어쩔 수 없이 그 기준에 따르거나 혹은 반항해야 하는 까닭에 더 이상 자신을 창조적으로 표현할 수 없게 됩니다. 순응하든 반항하든 여러분은 더 높은 의미에서 창조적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이 행성에 온 천진무구한 존재들은 다른 사람들의 강력한 적대감과 공격적인 반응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지배자들은 천진무구한 존재들이 횃불을 들고 그들의 불균형과 불평등과 어둠을 폭로하는 상황을 원치 않았습니다. 지배자들은 천진무구한 존재들을 짓눌러버리기 위해 그들의 권력으로 가능한 온갖 만행을 자행했습니다. 게다가 다수의 대중들조차도 천진무구한 존재들이 지구에서 다른 삶이 가능하며 한 가지 기준에 복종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희생자 의식이 교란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미 스스로를 태생적인 제한을 가진 존재로 보고 있었고, 따라서 정해진 한계 안에 머물며 자기 운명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여기고 있었습니다. 결국 지배자나 복종하는 자들 양쪽 모두가 그들이 탄 배를 뒤흔드는 사람을 원치 않았습니다. 엘리트들에게 복종할 필요도 반역하며 싸울 필요도 없음을 보여주는 사람을 아무도 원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와 다른 방식인 중도의 길이 있었습니다. 중도의 방식은 천진무구한 존재들이 타인들의 반응에 상관없이 순수하게 그리고 즐거워하며 빛을 표현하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것이 본연의 천진무구함입니다. 자신의 빛을 닫아버리는 것은 천진무구함이 아닙니다. 천진무구한 존재들이 이런 강력한 적대적인 반응에 직면했을 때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 그들에게 일어난 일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런 적대감을 다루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육화한 상태였으므로 육신을 가진 상태를 곧바로 철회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심으로 내 창조적인 능력이 제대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적대적인 반응만 돌아오는 이곳에서 나는 창조적으로 살고 싶지 않다라고 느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나는 살아있고 육신을 가진 채 살아야만 한다. 하지만 나는 이곳에 있고 싶지 않다. 이런 어두운 의식이나 적대감을 다루고 싶지 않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제 적대감을 다루지 않으면서 지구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 여러분은 에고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고의 한 측면이 적대감을 다루도록 만들었고 이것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그중 하나가 복종하는 일, 그냥 사회가 가진 기준에 따르는 일이었습니다. 좋은 시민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거죠. 다른 하나는 반역하는 일입니다. 일부 예술가들처럼 여러분은 사회의 규범에 의도적으로 반기를 들고 도전합니다. 혹은 혁명을 일으켜 지배 엘리트를 전복해버림으로써 여러분이 또 다른 엘리트로 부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모두 일종의 반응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이에 의해 여러분의 창조성은 차단되고 맙니다. 결국 여러분은 현 상황에 대한 도전이나 창의성 없이 그 안에서 가능한 최선을 다하며 살게 됩니다. 정확히 에고의 이런 측면이 여러분의 자유를 빼앗아 갑니다. 이제 여러분은 늘 외부의 기준에 맞춰 자기를 표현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마음의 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영적인 영역의 I am 현존과 연결된 존재로 인식하는 대신에 지구의 외적인 기준에 맞추어 자신을 규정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진화인 I am 현존의 열린 통로로 존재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I am 현존에게서 오는 충동들을 자발적으로 표현하며 놀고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I am 현존과 지상에서의 현존이 표현하는 것 사이에 거주하는 마음을 창조해냈습니다. 이 마음은 자신이 현존을 통해 무엇을 내보내고 있는지 또 주변 환경에서는 어떤 반응이 돌아오고 있는지를 항상 측정하고 평가합니다. 내가 주변에서 그런 반응이 오기를 원하는 걸까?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렇다면 현존이 이런 표현을 내보내지 못하게 해야겠어. 이렇게 말입니다. 이런 태도는 여러분에게서 자유뿐만 아니라 기쁨과 목적의식, 놀이를 즐기는 감각까지 빼앗아갑니다. 이제 삶은 지루한 쳇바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은 지치고 가난한 사람, 자유롭게 숨쉬기를 열망하며 모여있는 그저 군중의 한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지구의 다른 곳으로 가야 하거나 지구에서 다른 환경을 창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다른 환경을 창조해 자신이 자유로워졌다는 외적인 인상을 가진다고 해도 지구의 어떤 환경이 여러분에게 자유를 부여해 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환경도 애당초 여러분에게서 자유를 빼앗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자유를 빼앗기는 경우는 오직 자신의 능력을 현존에서 나오는 창조적인 흐름을 닫아놓는 것에 사용하고 있을 때뿐입니다. 자신의 창조성을 포기하면 여러분은 자유를 잃게 됩니다.
어머니 신성은 여러분의 적이 아닙니다. 어머니 신성은 여러분을 제약하지 않습니다. 폴셔께서 말씀하셨듯이 어머니 신성은 단지 여러분이 투사한 내용을 거울처럼 반사해서 되돌려줄 뿐입니다. 여러분이 에고를 창조해서 타락한 존재들과 타락한 의식에 대응할 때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이 게임에 사로잡히기를 원한다는 투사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실제인 영적인 영역이나 이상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자신의 창조성이 자유롭다는 사실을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알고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지구에서 창조성을 발휘하도록 허용되지 않는다면 정말 뭔가 잘못된 것이라는 깊은 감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감각조차도 복종과 반항의 패턴에 대중을 가둬두려는 타락한 존재들의 의식 안으로 여러분을 끌어넣어 모든 행동을 항상 그들과 그들의 기준에 따라 하도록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여기에서 주고 있는 가르침과 기원문들이 가진 전반적인 목적입니다. 이 생명의 노래 힐링 매트릭스는 이원적인 마음의 틀을 초월하게 하고 신성한 순수성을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지극히 강력하고 심오한 매트릭스입니다. 이 기원문을 낭송하면서도 이 의례가 얼마나 심오한 것인지 여러분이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을 단지 도움이 되는 식구 정도로 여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기원문들은 생명 흐름들이 이원성 의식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의 광범위한 체험을 바탕으로 고안되었으며 이 안에는 다양한 단계와 수준과 매우 정묘한 선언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우 정묘한 수준의 열쇠들, 영적인 연금술의 열쇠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즉시 의식의 전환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 기원문을 낭송하는 의례를 계속해 나가면 결국 의식의 전환을 촉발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불현듯 아하 하는 깨달음과 함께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 이제야 사태가 파악되는군. 이제 내가 어떻게 반응해 왔는지, 왜 더 이상 반응하고 싶지 않은지, 왜 더 이상 반응할 필요가 없는지 알겠어. 그때서야 여러분은 이것이 에고의 한 측면이고 그런 식으로 반응하도록 여러분이 창조해낸 하나의 영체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반응 패턴에서 벗어나는 열쇠는 무엇일까요? 그 열쇠는 스스로 그 패턴을 지켜보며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 이 패턴을 지켜보고 있는 나는 누구인가? 지금 나는 밖에서 이 패턴을 지켜보고 있고 더 이상 그 패턴 안에서 삶을 바라보고 있지 않다. 이렇게 내가 패턴 밖으로 나올 수 있다는 사실은 내가 그 패턴이 아니라는 뜻이다. 나는 여전히 그 패턴에 의거해서 반응하고 있는 나를 본다. 그런데 내가 반응하는 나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면 내가 정말 그 반응하는 자일까? 만일 내가 그 반응하는 자가 아니라면 지금 누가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일까? 아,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은 영체다. 그 영체는 그런 식으로 반응하는 일밖에 못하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지금 내가 영체가 아님을 깨달았으니 그 영체를 내보낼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더 이상 그 영체를 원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을 결박하고 불태워 달라고 요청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영체를 창조해냈던 내 결정을 직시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내 마음을 바꿈으로써 그 결정을 철회하게 해달라고 상승 마스터들께 요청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오늘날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개인적인 수준에서 자유의 횃불을 드높이려는 신성한 계획을 가지고 지상의 육화에 있으며, 그들은 인류를 위해 자유의 균형을 유지하는 나의 일을 돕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 품고 있는 비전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영적인 불꽃을 깨닫게 되고 그것을 위한 열린 문이 될 것입니다. 나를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그 길을 걸을 수 있다는 사실을 대담하게 숙고해 보세요. 여러분이 별빛으로 빛나는 왕관을 받게 되고 영적인 마스터가 그 별의 왕관을 여러분 머리 위에 씌워주는 광경을 대담하게 상상하고 비전으로 그려보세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I am 현존의 횃불을 높이 들어 올려 여러분의 빛을 비추세요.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듯이 언덕 위에 있는 불빛은 감춰질 수 없습니다.
어머니 신성의 시대인 이 시대에 어머니의 영역에 속한 사람들은 신성한 어머니의 일부가 될 자신의 권리를 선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들이 육화에 있는 동안 영적인 불꽃을 높이 들어 올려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